여기서 왜 싸워?
삼두. 아내가 아닌 듯?
너먼데 빌라?
아, 근데 빌라도 있을 것 같은데? 아까 걔들.
네, 있어. 있을 수밖에 없어 이거.
네.
이거 도안이면 뭐라서. 이 뒤쪽은 일단 안 보여요.
네.
여 팔 배율 있다. 에스알 쓰시는 분.
저 있어요.
얘네 이쪽으로 돌고 있어요. 이렇게 이렇게 돌고 있어요.
네.
오케이.
안 보인다.
일단 보, 보인 거 두 마리.
아, 나 에이케이인데. 연막이네. 이제 와야 된다. 싫어도 와야 된다, 쟤네.
삼 번님 자기장 밖이에요.
네.
우린 일 등만 잡고 치킨을 뜯읍시다.
네, 아주 좋은 생각이네요.
화이팅.
자,
아, 제가 돌아가는 것 같은데?
음, 돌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.
네.
자기장 망함. <laughs>
어, 내 앞에 보인다.
어, 보인다 보인다. 계단 계단.
보인다, 보인다, 보인다.
올라왔어요 한 명.
기절.
잠깐만, 사운드. 아, 또 연막 어디에 던지네.
연막 졸라 까네. 점프샷 하네.
담벼락에도 있어요. 담벼락.
저희는 그냥 직진하죠.
네.
삼십 초.
아, 연막.
와, 멀리서 진짜 한 발 한 발씩 쏜다.
치코리타 한다. 이백팔십오. 네. 이백팔십오. 예.
이백칠십오에.
어, 내 스마트폰 찍고 있어요. 줄 게 없다. 진통제밖에 없는데.
백육십, 백육십.
뒤에도 있어요, 지금.
뒤에도 있어, 뒤에, 뒤에. 백구십오.
양각이요.
여기 엄마.
플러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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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플러스.
지금 어디서 쏜 거예요, 애?
나무. 오, 오른, 오른, 오른쪽 나무. 보여, 보여, 보여.
아, 총알, 저기, 이백구십, 이백구십.
뒤로 뺀다. 다른 새끼야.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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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 뒤에 사람 온다.
잡았어요?
어디 갔냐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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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엎드리자, 엎드리자.
아니요, 숨어있다.
바로 앞에.
구상
어. 예, 나이스.
네. 아, 총알 없다.
그 다음에 왼쪽 바위로 뛰었어요. 연막 닦아야 될 것 같은데, 이거.
연막 없는데?
아! 총알. 백구십오.
아, 못 살려, 못 살려.
아, 안 된다, 안 된다.
제발. 오.
오른쪽 나무 뒤에 있어요.
음.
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. 돌 뒤까지 가야 될 것 같은데.
두 마리.
어, 돌아온다.
오,
<laughs> 말씀드릴게요.
왔다, 왔다, 왔다.
오!
나이스!
오, 야.
우후!
나이스, 나이스.
언니 존나 멋있어.
고생하셨습니다.
언니 나이스.
아, 고맙습니다.
<laughs>
존나 멋있어요.
어,
어.